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과거 육 개월 이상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던 장기 홀더들이 돌아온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대량 축적에 대한 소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미국 달러 가치 하락으로 인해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폭등한 가능성이 함께 나오며 횡보세를 보이는 시장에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에스이씨와의 치열한 법적 싸움을 이어가며 가격 폭등에 대한 기대감까지 겹치고 있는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첫 번째, 리플의 엑스알피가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여 올 여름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것이란 소식. 두 번째, 리플이 이번 유월 사억 개 엑스알피 토큰을 판매할 예정이라는 소식. 이렇게 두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엑스알피 토큰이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여 이 달러 이상으로 올라갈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최근 몇 주 동안 약세를 보였던 리플의 모멘텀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가 이 달러 선을 넘어서면서 오백 퍼센트 급등할 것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추세를 고려할 때 이 같은 예측은 확실히 낙관적이지만 올해 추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는데, 지난 몇 달 동안 엑스알피는 영 점 오 달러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했지만 리플은 여전히 상승에 대한 여지가 남아있으며 올해 중반기를 앞두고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모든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여러 요소와 전망들로 봤을 때 엑스알피가 올 여름 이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올해 초부터 디지털 자산 시장은 리플에게 큰 기대를 걸어왔으며 에스이씨와 진행 중인 법적 공방이 최종 단계에 가까워졌고 시장에 대한 분위기는 아주 긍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유월인 현재 그 잠재력은 아직까지 상승세로 나타내지 못하고 있는데, 여러 분석가들에 따르면 엑스알피의 가격이 이 달러에 올라갈 전망에 따라 리플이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것을 예상하면서 이 달러를 넘어 이 점 오 달러까지 급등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엑스알피는 특히 비트코인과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과거 데이터와 추세를 봤을 때 가격 상승 패턴을 보여줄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같이 낙관적인 관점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암호화폐 전문 분석 매체 이그레그 크립토는 최근 비슷한 기대를 표명함과 동시에 이 달러 이상의 가격 돌파 가능성과 함께 첫 번째 목표인 일 점 이 달러와 일 점 오 달러의 관문을 먼저 바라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 좋은 성과를 보여준 리플이 기술적 지표에 따라 거래량이 급증함과 동시에 지난 하루 동안 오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기 때문에 이러한 활동 증가는 유월로 향하는 자산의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이 이번 유월 사억 개 엑스알피 토큰을 판매 예정이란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암호화폐 시장을 크게 뒤흔들 수 있는 요소로 리플은 유월 한 달 동안 사억 엑스알피를 판매하여 칠 년 만에 최대 규모의 토큰 판매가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따라서 변동성이 증가하는 시장에서 나온 이 같은 결정은 투자자와 관망자들 사이에서 강한 반응을 일으키며 리플이 과연 이 선택을 하여 대규모 세일을 진행한 이유가 무엇인지 그 의미에 대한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일 리플은 엑스알피 레저 에스크로 시스템을 통해 오억 이천만 달러 상당의 십억 엑스알피를 잠금 해제했으며 보통 리플은 매달 이억 개의 토큰을 자사 금고로 이체하는데 이번에는 리플로 알려진 휴면 계좌가 리플의 이억 개의 엑스알피를 추가로 이체했기 때문에 이는 이번 달에 더 큰 판매가 이루어졌음을 의미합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에스크로를 시행한 이후 리플은 월간 판매를 위해 지속적으로 최대 삼억 오천만 엑스알피를 판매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월간 판매량은 이억에서 이억 육천만 엑스알피 사이로 다양했으며 만약 리플이 이번 달 사억 개 엑스알피 판매 계획을 진행한다면 이는 칠 년 만에 최대 규모의 판매가 될 것이며 잠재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혼란을 가져올 수 있지만 이 같은 대규모 판매 전략의 이유는 상당한 양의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같은 자산을 정기적으로 판매하는 것이 해당 자산을 무기한 보유하는 것을 피하는 유일한 실행 가능한 대안이라며 이 같은 접근 방식을 통해 리플은 지속적인 운영에 자금을 조달하고 생태계 개발을 지원함과 동시에 엑스알피의 급격한 평가 절하를 방지해 암호화폐 시장을 안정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판매될 칠 년 만에 최대로 판매되는 사억 엑스알피 토큰 판매는 나쁜 소식이 아닌 되려 좋은 소식으로 다가오고 있어 어떤 흐름을 보여주며 발전할지 많은 관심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리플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엑스알피 가격이 오백 퍼센트 이상 폭등하여 올 여름 이 달러 이상의 가격 달성과 동시에 계속된 상승세를 보이며 그 이상의 가격까지 올라갈 것이란 소식. 두 번째, 리플이 이번 유월 칠 년 만에 사억 엑스알피란 최대 토큰을 판매하며 시장을 흔들 수 있지만 나쁜 소식이 아닌 오히려 좋은 소식으로 다가와 많은 관심이 지속적으로 필요하다는 소식. 이렇게 두 가지 소식들 전해드렸는데 기존 리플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에 대한 최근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리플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들어오시면 리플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